안녕. 인간의 욕구 중 가장 큰 쾌감은 배설의 욕구. 그런데 아오, 속 시원하게 뻥 뚫리는 날이 대체 언제였더라? 뱃속은 왜 맨날 이렇게 답답하고 가스는 자꾸만 차오르는 건지. 화장실 갈 때마다 고통스러운 전쟁을 치르는 기분, 진짜 나만 그런 거 아니잖아. 이 꽉 막힌 속 사정 때문에 하루가 엉망이고 뭘 해도 기운이 하나도 안 나. 하지만 이젠 더 이상 참지 마. 오늘은 답답한 속을 직방으로 해결하고 장쾌변을 부르는 현실적인 꿀팁들을 완전 탈탈 털어 알려줄게. 묵은 똥을 싹 비우고 가벼운 몸으로 리프레시 해보자고. 만세를 부르는 마법의 자세. 응가할 때 행동만 살짝 바꿔도 큰 도움이 된다는 거 알아? 그냥 변기에 똑바로 앉는 것보다 상체를 살짝 숙이고 무릎을 배 쪽으로 당겨 쪼그려 앉는 것처럼 만드는 게 훨씬 유리해. 발밑에 작은 발판 한 15에서 20cm 높이를 두면 자연스럽게 되는데, 이렇게 하면 직장과 항문이 일직선에 가깝게 펴지면서 응가가 나오는 길을 확 열어줘. 똥 잘 나오는 법 중 가장 기본이야. 이 작은 습관 하나로도 해결의 길이 될 수 있어. 장을 깨우는 활력 운동 and 시원한 스트레칭. 몸을 꾸준히 움직여주는 게 최고야. 숨이 살짝 차게 또는 경쾌한 조깅은 도움을 줘. 배 주변 근육을 사용하는 윗몸 일으키기나 다리 들기 같은 것도 좋은 자극을 줄 수 있어. 시간이 없다고? 간단한 스트레칭도 괜찮아. 허리를 좌우로 비틀거나 앉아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기는 것도 장을 부드럽게 마사지하는 효과가 있어서 숙변 제거에 꽤 효과적이야. 매일 꾸준히 10분이라도 살짝 움직여보자. 변비 완화에 좋은 지압. 우리 몸에는 신기하게도 특정 부위를 눌러주면 건강에 도움되는 혈자리들이 있어. 손등 엄지와 검지 사이에 합곡혈이나 배꼽 주변에 천추혈 등이 있어. 손가락 끝으로 지그시 눌러주거나 원을 그리듯 마사지해주면 장 운동을 활성화하고 막혔던 기운을 풀어주는 데 좋다고 해. 너무 세게 누르기보다는 부드럽게 자극하는 게 중요해. 변비에 좋은 음식으로 속부터 든든하게. 핵심은 뭐니 뭐니 해도 식습관이야. 식이섬유 많은 것들을 충분히 섭취하는 게 가장 중요해. 미역, 다시마 같은 해조류, 양배추, 브로콜리 같은 채소, 고구마, 바나나, 푸룬 같은 과일이 똥의 부피를 늘리고 부드럽게 만들어서 쾌변에 도움을 줘. 여기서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차전자피야. 효능은 정말 놀라운데 물을 흡수하면 자기 부피의 수십 배까지 팽창해서 젤 형태로 변해. 이 식이섬유 덩어리가 장을 지나면서 묵은 변과 노폐물을 흡착해서 부드럽게 밀어내줘. 물이나 요거트 등에 타서 먹으면 되는데 중요한 건 충분한 물과 함께 먹어야 한다는 거야. 안 그러면 오히려 변이 딱딱해질 수도 있어. 시중에 차전자피 환 형태로도 나오니 편한 걸로 선택해봐. 장청소 효과를 원한다면 꾸준히 섭취해보는 것도 좋겠지. 물론 요거트 같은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한 발효식품도 장내 유익균을 늘려 장 건강 자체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줘. 변비에 좋은 음식을 꾸준히 챙겨 먹는 습관이 정말 중요해. 반대로 기름진 음식이나 인스턴트 식품은 줄이는 게 좋아.
물 마시는 습관도 놓치지 마. 식이섬유를 아무리 많이 먹어도 물이 부족하면 말짱 도루묵. 특히 차전자피 같은 식이섬유는 수분을 흡수하면서 작용하기 때문에 충분히 마셔줘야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어. 하루에 1.5리터 이상을 꾸준히 마시는 습관을 들이는 게 변비 해결에 정말 중요해. 고양이 자세도 변비, 소화에 좋음. 화장실 갈 때 정하기. 매일 비슷한 시간에 해우소를 들리는 것도 좋아. 아침 식사 후나 잠자리에 들기 전처럼 시간을 정해두고 변의가 없더라도 510분 정도 앉아있는 연습을 해봐. 우리 몸도 습관의 동물이라 일정한 시간에 반응하게 될 거야. 변비 직빵 해결부터 숙변 제거까지. 사실 하루아침에 드라마틱하게 바뀌진 않을 수 있지만 쾌변 자세, 꾸준한 운동, 좋은 음식 섭취, 물 마시기, 규칙적인 습관까지 이 모든 노력을 꾸준히 이어간다면 분명 속이 편안해지는 날이 올 거야. 오늘의 영상이 도움되길 바라며 마지막으로 추천 제품 알려줄게. 현재 이벤트 사라지기 전에 더보기 링크 참조하세요. 답답한 속 싹 비워내고 가벼운 뱃살 가지고 스트레스 없는 하루 되길 바래. 오늘도 찾아줘서 너무 좋아. Very very nice day please okay.